안녕하세요, 루장입니다. 루시드 그룹이 지난 삼 분기 암울한 실적을 내놓으면서요, 증권사로부터 감소라는 등급을 부여받았다고 합니다. 열 개의 평가사로부터 받은 등급이라고 하는데요. 두 명은 매도, 일곱 명은 보유, 한 명은 그래도 매수 등급을 부여한 것으로 나타났네요. 지난해 주식 보고서를 발행한 브로커들의 평균 일 년 price target은 육 점 오오 불이었는데요. 나스닥의 애널리스트들의 리서치를 살펴보면 average가 오 점 이일 불과 high가 칠 불, low가 이 불로서 상당한 갭 차이를 보여주고 있는 중입니다. 이번 주 증시와 더불어 루시드가 상당히 중요한 자리에 있죠. 모건 스탠리에서는 십일월 구일 목요일 보고서에서 루시드 그룹의 price target을 오 달러에서 사 달러로 낮추면서 비중 축소 등급을 설정하면서 루시드가 약세를 보여주었고, 알에프 레퍼티에서는 십일월 팔일에 매수 등급에서 보유 등급으로 하향 조정하고 price target을 십 불에서 오 불로 낮췄습니다. 다른 곳도 price target을 낮추면서 삼 분기 암울했던 것을 그대로 반영을 하였는데요. 사 분기의 delivery 수치는 어느 정도는 늘겠지만 guidance 하향 조정이 큰 영향을 미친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현재 생산량과 판매량으로 보자면 테슬라의 두 경쟁 업체 중 어느 쪽이 투자자에게 더 나은 기회를 제공한다고 보시나요? 현재 단기적으로 보자면 리비안이 분명히 더 매력적일 수 있겠지만 루시드가 모델 다양화를 시작함으로써 장기적으로 보자면 더 큰 입지를 보여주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데요. 과연 두 회사 중에 테슬라의 성공을 위태롭게 할 가능성이 어느 쪽이 더 크다고 생각을 하십니까? 최근 테슬라를 보면 그동안 상당히 지연된 사이버 트럭을 부랴부랴 내놓기 시작을 하였고 이천이십오 년에는 모델 투 생산 가능성을 열어두면서 바빠지기 시작하였습니다. 분명히 테슬라 팬은 여전히 많습니다. 하지만 다른 제조사에서 기술적인 측면과 매력적인 차량이 나온다면 그래도 테슬라 팬이 될 수 있을까요? 소비자들은 언제든 움직일 준비가 되어 있다는 거죠. 그래비티가 나오고 나서 R1S를 구매하려고 했던 사람들이 한 번은 생각해보지 않을까요? 가격도 괜찮고 디자인도 이쁘고 공간 활용성은 더 좋고요. 그래도 R1S는 공간 능력은 어느 정도는 됩니다. 웬만한 짐들을 모두 실을 수 있으니까요.
어, 내연기관의 에스유브이와 별 차이는 없죠. 프렁크 넓이는 그래비티와 거의 비슷하다고 봅니다. 하지만 깊이 차이가 상당히 나는 것을 지난번 런칭 행사에서 저희는 확인을 하였고요. 전체적인 디자인 측면에서는 박스 형태의 차량을 선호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기 때문에 개인적인 성향으로 판단하기는 힘들겠지만 주주로서가 아니라 소비자 입장에서 생각을 해본다면 당연히 그래비티로 넘어갈 것 같습니다. 경쟁 모델로 벤츠 이큐이와 비엠더블유 엑스 세븐 정도로 생각하고 있는 모델 X. 모델 X 오너분들에게는 죄송하지만 과연 이 모델의 장점은 무엇일까요? 중대형급 크기임에도 불구하고 공간력은 X, 디자인은 개인적 취향이지만 제 스타일은 아니어서 X, 특히나 삼 열 시트, 이분들 키가 저랑 비슷한 백팔십이 센티미터라고 하는데요. 거의 뭐 앉을 수 없을 만큼 힘든 모습이죠. 옆 동네 마트 정도 가는 거리면 참을만 하겠죠. 그래서 삼 열도 X, 믿고 있는 구석이라고는 에프에스디 뿐인데요. 말 그대로 full self driving인데 아직도 full self driving 못하고 있죠. 그래서 X. 이 차량 모델 왜 X라고 이름을 붙였는지 알겠네요. 자, 다음은 사이버 트럭입니다. 많은 인기 몰이를 하고 있죠. 디자인이 특이하니까요. 실내 공간감은 개방감이 시원시원하면서 차량 크기만큼이나 괜찮아 보입니다. 프렁크는 루시드, 리비안, 테슬라 삼 사 대비 너무나 작은 미니 사이즈고요. 큰 덩치만큼이나 아쉬운 부분이죠. 다음은 픽업트럭의 자랑이라고 할 수 있는 적재 공간인데요. 사이버 오토바이가 들어갈 만큼 넉넉해 보이지만 아니 이게 뭔가요? 성인 자전거도 들어가지 않을 정도로 이렇게 작은 사이즈였나요? 이게 맞는 거죠? 실화인 거죠? 그럼 사이버트럭 오토바이는 얼마나 작은 사이즈인 것인가요? 그래서 적재 공간을 다시 한번 살펴봅니다. 깊이도 작고 길이도 짧고 폭도 넓지도 않고 뭘 할 수가 없겠는데요. 과연 이 차의 장점은 무엇일까요? 차라리 알 원 티처럼 자전거가 다 안 들어가면 이렇게라도 할 수 있게 만들어야 하는데 사이버트럭은 기울어진 모양 때문에 거의 불가능하죠. 한 가지 방법은 있기는 합니다. 자전거 안 실으면 되죠. 뭐 간단하네요. 루시드는 아시다시피 앞바퀴를 탈거했지만 에스유브이인데도 불구하고 자전거는 들어가죠. 그리고 이 삼 열로 들어가는 공간, 다소 좁은 듯 하지만 이 정도면 성인이 힘 안 들이고 충분히 들어갔다 나왔다 할 수 있습니다. 한번 보시죠.
More enthusiasm, thank you. Sorry, I'm out, I'm out of control. Hey, if you ever need to bring me in for consulting. Please. So I think that's the proof. Thank you.
이렇게 키가 크신 분도 넉넉히 승차할 수 있는 공간, 이것이 기술력이고 여기서 놀라시면 안 됩니다. 신기술이 또 들어갑니다. 삼 열을 펼치면 트렁크 공간이 상당히 깊어집니다. 다른 차량과는 다르게 시트를 접는 것이 아니죠. 접어서 넣으면 더 많은 짐을 실을 수 있다는 것이고요. 사람이 많아도 삼 열을 펼치면 트렁크 공간도 더 생긴다는 이 신박한 기술력이야말로 소비자들이 원하는 편의사항과 기술력이 아닐까요?
이래서 그래비티가 앞으로 소비자들의 시선을 충분히 끌 수 있다는 것이겠고 마음을 충분히 움직일 수 있다는 겁니다. 다른 제조사 그동안 예약 판매요. 루시드가 당했던 그 예약 판매, 다른 제조사가 루시드처럼 똑같이 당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 어떻게 되는지 지켜보시죠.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